자, 오늘은 에베소서 육 장 오 절로 십삼 절까지 말씀을 중심으로 사랑과 순종의 관계 세 번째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저희가 지난주와 그 전주 우리는 사랑과 순종의 관계 첫 번째와 두 번째, 오늘 이제 세 번째로 이어지는 시간입니다. 자, 사랑과 순종의 관계의 첫 번째는 하나님이 짝져주신 배우자, 곧 남편과 아내의 관계가 사랑과 순종의 관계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고, 두 번째 사랑과 순종의 관계는 부모와 자녀의 관계입니다. 곧 하나님이 짝져주신 남자와 여자가 결혼하여 가정을 이룬 후 그 부부에게 주신 하나님의 기업, 곧 자녀가 태어났을 때 그 자녀를 양육하는 가정 속에서 사랑과 순종의 관계를 배울 수 있고, 또 그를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과의 우리 관계를 이해할 수 있다. 하나님과 우리 관계가 사랑과 순종의 관계다라는 것을 알 수 있다. 분별할 수 있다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자, 오늘은 세 번째로 사랑과 순종의 관계 세 번째 시간은 주인과 종의 관계라고 오늘은 소제목으로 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주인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주인이시다라고 말하는 것은 교리적인 설명이 아니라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할 때 주여 라고 기도하죠. 주님 라고 우리는 호칭하죠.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교리적으로 주인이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분이 만물을 창조하신 주인이시다라는 거예요. 사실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다라고 성경 말하고 있죠. 그러니까 만물은 하나님이 지으셨습니다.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을 주인이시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사실 하나님이 주인이시다라고 하는 그 말, 그 표현은 그분이 모든 것들을 창조하신 창조다라는 의미 속에 들어가 있어요. 또 지금도 모든 것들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이시기에 그분이 주인이시다라고 하는 그 확실한 증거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왜 창조주를 주인이라고 하는가?
요즘엔 저작권이란 말이 많이 사용합니다. 이 저작권이 뭡니까? 예전에는 음식을 만들어 팔면 음식을 만든 사람에게 돈을 지불하고 음식을 사 먹었어요. 어떤 가공품, 어떤 물건을 살 때도 그 물건을 구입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대가를 지불하고 물건을 살 수 있었어요. 그것은 만든 사람이 주인이기 때문에 그 주인에게 그것을 얻으려면 대가를 지불하여야만 얻을 수 있었단 말입니다. 근데 이렇게 유형에 보이는 음식이나 물건만이 아니라 요즘에는 어떠한 음악, 아니면 어떠한 영상, 어떠한 사진, 심지어는 신문 기사들까지도 다 저작권이 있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사용하고 싶으면 그 만든 사람에게 저작료를 지불해야 돼요. 요즘에 크리스마스 캐롤이 길을 다니면서 듣기 참 어려워졌잖아요. 장사한 사람이 그 음악을 틀려면 그 음악을 만든 사람에게 저작료를 지불해야 된다라고 얘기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사진 하나 내가 인용해 쓰고 혹은 어떤 사람이 기사 한 줄 내가 인용해 쓰는 것조차도 그것을 만든 사람이 저작료를 지불하라고 얘기합니다. 왜? 내가 창작했으니까, 내가 그 글을, 내가 그 사진을 찍었으니까 적절한 대가를 지불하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만물을 지으셨다, 하나님이 창조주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인이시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이 매일매일 주시는 해와 달과 별을 우리가 힘입어 살고, 또 적당한 때 내려주시는 비를 우리가 맞으며 그것으로 농사를 짓는 여러분은 그것을 만드신 분, 그 모든 것을 운영하시는 하나님께 저작료를 지불하고 있습니까? 아니, 그 모든 것들이 주인이 있다는 사실을 자각하고 있습니까? 공짜로 쓰고 있기 때문에 주인이 없는 것처럼 생각하지만 이것은 거저 쓰고 있다고 하여 주인이 없다는 게 아닙니다. 그가 우리에게 대가 없이 주었다, 은혜로 주셨다라는 것이지 주인이 없다는 의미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지금 알아야 할 것은 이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주인이시다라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것들을 만드시고 이 모든 것들을 주관하십니다. 그게 바로 주인의 권세고 주인의 능력입니다. 자, 그가 주인이시지만 그 만드신 모든 것들을 인간에게 맡기신 거예요. 인간에게 맡겼다라고 하는 것은 마치 마태복음 이십 장 일 절로 십 절까지 어떤 주인이 포도원을 만들고 그 포도원을 경작할 일꾼들을 불러서 일을 맡겨놓고 멀리 타지에 갔다가 다시 돌아올 때 그 포도원을 지금까지 경작했던 자들이 아, 이 포도원 우리가 지금까지 경작했으니까 이거 우리 거다 라고 한다면 주인의 권리를 침해하는 거란 말이에요. 주인이 그 일꾼들에게 종을 보내어 어, 삯을 얼마 달라고 했으나 그를 쫓아버리고, 또 다른 종을 보내었더니 그 역시 쫓아버리고, 내 아들 상속자를 보내면 저희가 내 말을 들으리라 하고 상속자를 보내었더니 오히려 그들은 이 상속자를 죽이고 이것을 우리가 차지하자라고 합니다. 성경은 이렇게 주인의 것을 허락 없이 임의로 갈취하려고 하는 것을 범죄라고 얘기합니다. 주인이 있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경작했어도, 지금 내가 사용하고 있어도 이 모든 것들은 주인이 있다는 것이죠. 따라서 지금 우리가 가질 이 믿음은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시다, 그분이 우리의 주인이시다라고 하는 이 확실한 믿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합니다. 자, 그렇지만 하나님이 주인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부정하고 그것을 빼앗으려고 하는 자가 있죠. 자, 그것은 바로 마귀입니다. 세상 임금이죠. 원래 마귀는 천사였어요. 하나님이 천사를 만드실 때 그의 아들로 만들지 않았습니다. 부리는 영으로 만들었다라고 성경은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에 말하고 있어요. 천사들은 하나님께서 지으신 피조물이고 부리는 존재, 하나님의 종으로 삼으신 존재들입니다. 그런데 그중 루시엘이 하나님을 대적하죠. 내가 지극히 높은 자와 비길이라 하고 유다서 일 장 육 절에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곧 주인의 권리, 주인의 권세를 대적합니다. 이와 같은 것을 우리는 죄라고 얘기해요. 타락이라고 얘기합니다. 분명 내가 만들어질 때 종으로 만들어졌는데 주인과 비길이라, 내가 주인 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의 주인이신데 나도 주인의 권리, 주인의 권세를 누리겠다라는 것이 마귀의 타락이었습니다. 또한 그가 첫사람 아담을 꾀어서 선악과를 먹게 합니다. 이 선악과를 먹으면 네 눈이 밝아 너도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 그게 다른 말로 그가 지금까지 하나님이 만드시고 맡겨주신 동산지기로 사는 게 아니라 주인으로 살 수 있다. 하나님과처럼 될 수 있다라고 유혹을 합니다.
이와 같이 꾀는 자, 유혹하는 자의 말을 듣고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으로 하나님처럼 되려고 했던 이 시도가 바로 인간의 타락이고 인간이 불행하게 된 원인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곧 주인이 있으나 주인의 권리를 인정하지 않고 주인의 권세를 무시했던 것, 이것을 바로 타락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처럼 주인이 있으되 주인을 알지 못하고 주인을 존중하지 않고 주인의 권세를 침해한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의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원래 하나님과 동등되신 분이시다라고 성경 말하고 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과 동등되신 그 예수께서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않고 이 땅에 종의 형체를 입고 세상에 오셨습니다. 자, 예수님이 원래 하나님과 동등하신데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않고 종의 형체를 입고 세상에 오셔서 그가 그리스도의 직분을 감당하셨다라고 성경 기록하고 있단 말입니다. 자, 여기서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표현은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얘기입니다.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를 사용하시기 위하여 기름 부었다, 곧 직분이라는 거예요. 과거 이스라엘의 왕이나 제사장이나 선지자들을 하나님이 쓰시고자 할 때 그 머리에 기름을 부어 그 안수하고 그를 사용했던 것처럼 우리 목회자들도 안수받는다라고 할 때 이걸 기름 붓는다라고 얘기하죠. 그가 하나님께서 사용하신다, 하나님이 그를 쓰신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종으로 쓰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종으로 쓰겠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를 부리는 누가 있다? 주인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예수께서 그리스도가 되셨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그에게 직분을 맡기셨다는 것이고, 직분을 맡기신 자가 바로 주인이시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한번 따라해 봅시다. 예수께서 그리스도라는 직분을 맡으셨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예수께서 그리스도라는 직분을 맡으셨다. 자, 맡긴 자에게 구할 것은 무엇이라고요? 충성이라고 말하죠. 하나님이 직분을 맡겼으니 직분을 임명한 자에게 뭐하라? 충성하라는 거예요.
그러니 예수께서 하나님께서 그를 기름 부어 그리스도로 세우신 이후에 그는 자기를 위해 사용하지 않고 자기를 위해 충성하지 않고 자기의 사욕을 쫓지 않고 오직 아버지께 충성합니다. 아버지께 복종합니다. 그가 원하든 원치 않든 공생애를 사셨고 또한 죄 없는 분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음에 이르기까지 주인 되신 아버지께 충성하였습니다. 그러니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버지 원대로 복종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가 종으로서, 종의 신분으로서 주인에게 복종하였다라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것을 본다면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는 원래 동등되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삼위일체를 부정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예수께서는 아버지와 동등됨을 취할 것을 여기지 않고 죽기까지 복종하심으로써 그가 세상 모든 범죄한 자들에게, 타락한 자들에게 바로 종은 이렇게 주인을 섬겨야 한다라는 걸 보여주신 겁니다. 우리가 오늘 제목에서 볼 수 있듯 사랑과 순종의 관계라고 하는 것은 주인과 종의 관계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주인과 종의 관계라는 것을 우린 성경을 통해서 어떻게 설명하고 있는가? 자, 아까 읽었던 성경 본문 에베소서 육 장 오 절 말씀 봅니다. 자, 종들에게 얘기합니다. 두려워하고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기를 누구에게? 그리스도께 하듯 하라. 눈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한 자처럼 하지 말고 그리스도 눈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여 단마음으로 섬기기를 주께 하듯 하고 사람들에게 하듯 하지 말라. 자, 종들에게 얘기합니다. 육체의 상전에게 뭐 하라고요? 순종하라는 거예요. 어떻게? 그리스도께 하듯 순종하라는 거죠. 요즘에 노사관계가 있죠. 과거에는 주종과의 관계가 명확했어요. 양반과 천한 신분. 그래서 양반은 태어날 때부터 양반, 천한 신분은 태어날 때부터 종으로 태어나 일평생 종으로 살면서 머슴으로 주인에게 복종하며 살았던 것을 우리가 기억하죠. 오늘날에는 이렇게 봉건적인 질서, 봉건적인 위계가 정해져 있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오늘날도 노사관계라고 하여 직장 내에서 상사와 부하 직원이 있죠. 또 군대에서도 어, 윗 상관과 그 아래에 있는 모든 병사들이 있죠.
자, 이렇게 위계가 있어요. 그런데 세상에서는 군대처럼 일정한 시간 지나면 제대하면 그 위계가 깨어질 수도 있죠. 직장에서 직장 다니다가 뭐 마음에 안 들면 사표 내고 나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위계라고 하는 것이 과거처럼 태어날 때부터 죽을 때까지 고착된 것이 아니라 오늘날에는 수시로 변경될 수 있는 위계입니다. 또한 고용자가 마음에 안 들면 데모할 수 있어요. 또 파업도 할 수 있어요. 내 권리를 더 찾기 위해서 임금 더 올려달라고 요구할 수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 노사관계가 때로는 머리에 빨간 띠를 띄우고 광화문 앞에 나가서 시위도 하고 또 고용자를 고발하기도 하고 또 그에 대해서 항고하기도 하는, 오늘날엔 어떻게 본다면 노사관계라는 것이 경쟁과 견제, 뭐 상생이라고 말하지만 상생보다는 어떤 서로가 어떤 자기의 이권을 챙기기 위해서 서로가 대립하는 그런 구조로서 우리가 보는 경우가 많죠. 그렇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아요. 내 권리를 찾기 위해서 고용자와 투쟁해야 된다. 내 이권을 잃어버리지 않으려면 고용자에게 요구해야 된다. 뭐니까 내 권리를 잃어버리지 않고 내 권리를 찾기 위해서 끊임없이 투쟁하고 끊임없이 파업하고 끊임없이 그들 대적하는 것이 성경적인 원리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인간들에게 주종과의 관계를 허락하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너희에게 육체의 상전이 있는 것처럼 너희에게 주인이 있다는 것을 깨달으라는 것이거든요. 그러니 육체의 상전에게 어떻게 할까, 어떻게 행하는 것이 바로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 너희가 그 주인에게 어떻게 섬겨야 하는가라는 것을 우리에게 깨닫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조금 전에 읽었던 이 본문에 보면 육체의 상전들에게 순종하기를 누구에게 하더라? 그리스도께 하듯 하라고 어, 에베소 육 장 오 절에 말하지 않습니까? 눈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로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여 단마음으로 섬기기를 누구에게? 주께 하듯 하고 사람들에게 하듯 하지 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 우리가 사랑과 순종의 관계를 할 때 이 순종이라고 하는 것은 억지나 마지못해서가 아니라 성실한 마음으로 순종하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사람들 앞에 있을 때만 그냥 하는 척하지 말고 하나님께 하듯 주께 하듯 단마음으로 섬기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마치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버지 원대로, 아버지 뜻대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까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께 공경했던 것처럼 너희도 육체의 상전들을 그렇게 섬기라, 공경하라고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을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고 주께 하듯 하라는 것은 너에게 육체의 상전이 있는 것처럼 너에게 하나님 아버지 만유의 주인이 있다라는 것을 깨달으라는 겁니다. 또 이와 같이 얘기합니다. 상전들도 구 절입니다. 너희도 저희에게 이와 같이 공갈을 그치라. 이는 저희와 너희의 상전이 하늘에 계시고 그에게는 외모로 사람을 취하신 일이 없는 줄 너희가 앎이니라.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상전들에게도 똑같은 얘기합니다. 너희도 저희에게 이와 같이 하라. 공갈을 그치라. 공갈. 협박하지 말라는 거죠. 거짓으로 협박하지 마라. 이는 저희와 너희 상전이 어디에 계시다? 하늘에 계시다. 지금 하늘에 우리의 상전이 있다. 하늘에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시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너희가 주인이 있다는 것, 너희 자신에게도 주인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공갈을 그치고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말고 하나님은 너희가 상전으로서 그 역할을 제대로 감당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주인으로서 우리를 어떻게 하셨는가? 우리 하나님께서 그가 우리의 주인이시다라고 할 때 우리에게 직분을 맡기시고 그 직분을 우리에게 감당하는 데 있어서 그분은 우리에게 공갈, 거짓으로 협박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으로도 직분을 맡습니다. 연초에 집사 직분을 받고 혹은 권사나 안수 집사나 혹은 목사와 같은 직분을 맡죠. 여러분이 그 임명장을 받아둔 날부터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일 잘해, 안 하면 너 가만히 안 둬, 너, 너 내가 심판할 거야, 너 저주할 거야 라고 하나님이 공갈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직분을 맡기신 후에 오래 참고 기다리시며 그가 그 일을 능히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기다려주고, 그러니까 충성되이 그 일을 감당했을 때 잘하였다라고 칭찬하지 않습니까? 마치 달란트 비유를 보면 주인이 종들에게 어떤 에겐 다섯 달란트를, 어떤 에겐 두 달란트를, 또 어떤 에겐 한 달란트를 맡기고 그들이 주인이 맡겨주신 것을 어떻게 하는가라고 기다리죠. 기다리는 동안 주인이 몽둥이 들고 너 일 안 해? 너 일 안 해? 너, 너 가만히 있어? 너 뭐 하고 있는 거야? 하고 중간에 그 종들을 때리거나 그 종들을 재촉하거나 그 종들에게 공갈을 하지 않아요. 기다린단 말이에요.
그렇지만 마냥 기다리는 게 아니죠. 추수 때가 되든 결산할 때가 오면 다섯 달란트 맡긴 이에게 너는 얼마나 남겼느냐 하고 묻습니다. 제, 제가 다섯을 남겼습니다 라고 할 때 주인은 그를 칭찬하십니다. 그리고 남긴 것을 더 맡겨서 더 많은 일을 감당케 하시죠. 또 두 달란트 이에게도 받은 이에게도 또 똑같이 묻습니다. 너는 어찌하였는고? 예, 내가 주인에게 받은 두 달란트를 열심히 일하여 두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주인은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인정하고 칭찬하시며 그에게 또 더 많은 걸 맡기십니다. 반면 한 달란트 맡은 자, 그는 주인이 두려워하여 땅에 묻어두고 숨겼나이다 라고 합니다. 그리고 주인이 계수할 때 그 숨겨두었던 땅에 파묻어뒀던 그 돈을 다시 가지고 주인에게 내놓습니다. 그때 주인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악하고 게으른 종아 하시며 책망하지 않습니까? 주인은 허튼 말로 공갈을 한 게 아니에요. 중간중간에 간섭하며 따지지 않았어요. 추수 때까지 기다리다가 잘한 이에게는, 충성된 자에게는 상을 주시고 게으르고 나태한 자에게는 책망과 있는 것도 빼앗아서 밖에 던지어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라고 그를 책망하는 것, 그에게 벌 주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주인이기 때문에 상과 벌이 있는 겁니다. 잘한 자에겐 잘했다라고 한 칭찬과 못한 자에게는 그에 대한 꾸중과 형벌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 지금 우리가 하나님을 주인이시다라고 하는 것은 그가 우리의 주인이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그가 사랑으로 우리를 기다려주시고 사랑으로 우리에게 직분을 맡기셨다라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이와 같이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자를 보라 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않다. 능한 자가 많지 않다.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않다 라고 하시며, 하나님이 약한 자를 들어서 사용하시고 어리석은 자를 들어 사용하시고 미련한 자를 들어 사용하신다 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우리에게 하나님이 나를 종으로 삼고 나를 사용하신다라고 할 때 내가 자격이 있어 날 쓰시는 게 아니라 나를 충성되이 여겨 직분을 맡기시는 겁니다. 그러니 내가 직분이 있다라는 것은 나에게 주인이 있다는 것이에요. 내가 직분이 있다는 것은 내가 이 직분을 맡기신 주인이 있다. 주인이 있다라는 것은 반드시 그분이 어느 날인가 계수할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그가 나에게 직분을 주신 것이 나를 사랑하여 나 같은 죄인에게 직분을 맡기시고 나에게, 나 같은 죄인에게 일할 수 있는 권리를 허락해 주신 겁니다. 그러니 우린 주인이 내게 맡긴 직분을 계수하실 때 그때 내가 단마음으로 주를 섬기듯 단마음으로 충성하며 단마음으로 열심히 일했다면 주님 앞에서 날 잘하였다라고 칭찬을 들을 수 있지만, 악한 마귀와 같이 내가 주인이 되리라 하거나 아니면 자기 주인을 떠나서 게으르고 나태한다면 주인은 그와 같은 자에게 엄한 꾸중과 형벌이 있을 것이다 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주인과 종의 관계라는 것은 주인은 종을 사랑하여 직분을 맡기시는 자고, 종은 나 같은 자에게 직분을 맡기신 주인에게 충성하기를 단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듯 기쁨으로 그 일을 순종하는 것. 그것이 바로 사랑과 순종의 관계. 곧 이 땅에서 육체의 상전이 있는 것처럼 하늘에 바로 우리의 상전이 있다, 우리의 주인이 있다라는 걸 아는 것. 이게 바로 우리의 믿음이고 우리가 가질 신앙입니다. 따라서 우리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바로 직분으로 연결되어 있다면 그가 바로 내게 직분을 맡기신 주인인 것을 알고 그분께 순종하기를 기쁨으로 직분을 감당하며 충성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그와 같은 자에게 칭찬과 상이 있다는 걸 기억하시고 우리 하나님께 충성할 수 있는 거룩하고 복된 성도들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하실 때에 우리 육체의 상전에 있는 것처럼 하늘에는 우리의 주인이 있습니다. 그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나를 사랑하여 직분을 맡기셨사오니 아무 자격 없는 자에게 직분을 맡기신 우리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이고, 이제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충성하는 것이 우리의 마땅한 자세, 마땅한 도리라는 걸 기억하여 내게 맡긴 직분 감당할 수 있도록, 충성할 수 있도록 한 목소리로 기도합니다.